갑자기 또 여름인데 기침하, 너 그래, 재채기 괜찮아. 근데 방치를 <laughs> 여름에는 이렇게 그 재채기에 대해 관대해.
맞아요.
그냥 자가운전을 카시트에 앉아서 더우니까 에어컨 빵빵하게 틀고 쾌적하게 가잖아요.
아, 엄청, 그쵸.
아빠는 또 앞에 앞 유리창에서
그쵸. 더워,
더워, 더워, 더워,
더워요.
더워.
더워. 나는 왜 이렇게 탐나 있어? 왜 이렇게 밖을 잘 안 나간단 말이에요.
어, 그렇죠.
네.
그러다가 밖에 한번 나갔다 들어오면 바로 <clears throat> 기침이 계속 나고 칼칼하고.
<gasps> 맞아, 맞아. 그쵸. 목 칼칼하고.
맞아요.
네.
예, 오히려 저는 많이 걸리거든요.
네.
근데 아이들도 좀 걸리는 경우가 또 더러 있더라고요.
엄청 많아요. 제 주변에도.
예.
네.
아까 수영장 얘기하셨지만 어린이집에서 이제 수영장 소규모로 이렇게 해서
네, 네. 네.
맞아요.
해요. 그러면 아이들이 와가지고 갑자기 또 여름인데 기침하, 너 그래, 재채기 괜찮아. 근데 방치를 <laughs> 여름에는 이렇게 그 재채기에 대해 관대해.
맞아요. 예.
뭔가 그래 그래 그렇게 괜찮아.
그쵸. 괜찮아. 그럴 수 있어. 네.
물 먹어. 물. 왜 다 물이래 다.
<laughs>
여름철 감기 예방해야 되고 왜 걸리는지도 좀 중요하고 또 좀 예.
맞아. 네. 맞아.
우리가 감기를 제일 많이 걸린다는 그 계절을 생각을 해보면 보통 봄, 가을 혹은 뭐 추우니까 겨울.
네.
예.
네.
그러니까 여름은 생각 잘 안 하거든요.
<laughs> 안 걸린다고
어,
그렇죠.
생각하니까.
그쵸.
예.
근데 의외로 아이들은 여름 감기가 많기는 해요.
많아요.
아,
근데 이제 양상은 좀 달라요.
네.
우리가 봄, 가을 감기를 생각을 해보면 환절기라고 우리가 알고 있기
아, 네.
예.
때문에 일교차가 크니까 이제 콧물 질질 흘리거나 기침을 하거나 그런 증상이 먼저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
네.
예.
여름은 여름 감기의 특징은 바로 그냥 열이 치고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요.
아,
아, 열감기네.
열부터 나는 거죠. 이제 그런 경우. 예.
어,
열감기.
그럼 더운데 무슨 열이야? 근데 왜냐면 더우니까 지나치게 서늘하게 만들려다 보니까 이제 열이 나는 거죠.
그쵸.
그니까.
결국은
근데 보통 목이 부어서 열이 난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열이 나면서 이제 목이 붓는 경우도 있고, 목이 부은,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목이 부었다 아니면 뭐 편도가 부었다 이제 이러면서 이제 열이 나는 경우도 있는데,
네. 네, 네. 네, 네.
음.
일단 여름 감기의 대표적인 특징이 이제 열을 동반하는 경우가 더 많다.
열, 오히려
예, 예.
아,
열, 여름에.
근데 이제 왜 그런지 아까 말씀드린 냉방이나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는데,
네. 네, 네.
아,
여름 감기가 언제 많냐면요, 뭐 다 많긴 한데 6월, 7월, 8월 중에 6월 하순에서 7월 초순 그때가 좀 많아요. 그리고
아,
아,
거꾸로 8월 말에서 9월 초로 넘어갈 때.
아,
음.
왜 그러냐면 기온이 계속 변화하기 때문에 그래요.
아, 네.
왜냐하면 지금이 예를 들면 7월 첫째 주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네.
그럼 일주일 전과 지금 비교해보면 지금이 훨씬 덥겠죠.
예.
그쵸.
그리고 다음 주는 지금보다 더 더울 확률이 크겠죠.
예.
변화가 계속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몸이 적응을 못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요.
하루하루가 기온이 바뀌니까.
아이들이
네.
근데 예를 들면 우리가 제일 휴가 피크 시즌 8월 첫째 주라고
예민하구나.
네.
예.
생각하면 7월 마지막 주 계속 더웠죠.
예.
8월 첫째 주 똑같이 더울 거고 8월 2주 차에도 계속 더울 확률이 크죠.
예. 네.
네.
그러니까 변화가 없으니까 몸이 적응을 어느 정도 하면 의외로 감기를 조금 덜 하는 경우가 많고, 8월 마지막 주 9월 첫째 주로 가면 기온이
아, 네, 네.
온도 변화가 있을 때
계속 떨어지니까.
아,
그러니까 몸은 항상 아예 계속 춥거나 아예 계속 덥거나
아예 덥거나.
음, 네.
그러면 좀 버티는데 변하면 안 좋아져요.
아,
아, 우리 몸이 의외로 되게
그리고 아이들이 더 또
아, 그럼요.
예민하네요.
예민하잖아,
그렇죠.
어,
사실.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계속 더웠네, 덥네? 그럼 에어컨을 틀까? 틀까? 트는 시간이 점점 길어지고 그다음에 자는 시간에도 에어컨을 접촉할 확률이 커지니까 여름 감기가 그렇죠.
거의 틀고 자죠. 네. 아니, 근데 이렇게 밖에 이렇게 더운데 돌아다니다가 왜 지하철이나 대중교통 이용하면 또 엄청 빵빵하게
예,
아, 그럼요.
틀잖아요.
예.
추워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항상 겉옷을 가지고 다니는데 안에는 춥고 밖에는 덥고 이게 온도차가 너무 커서 또
맞아요.
그쵸, 그쵸, 그쵸.
생기는 것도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인공적인 일교차.
네.
그러니까 봄, 가을은 그냥 자연이 만들어낸 일교차지만 여름은 사실 겨울도 마찬가지긴 한데요.
네. 그쵸.
여름은 이제 우리가 에어컨을 틀면 생긴 일교차가 커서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거나 혹은 뭐 버스나 지하철 타면
네.
예.
꼭 아이들 같은 경우는 얇은 바람막이나 후드티나 이런 것들을 무조건 갖고 다녀야 되고,
가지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사실은 또 이제 감기 아이들 많이 걸리는 게 그냥 자가운전을 카시트에 앉아서 더우니까 에어컨 빵빵하게 틀고 쾌적하게 가잖아요.
네. 아, 엄청, 그쵸.
아빠는 또 앞에 앞 유리창에서
그쵸.
더워,
더워, 더워!
더워요.
더워, 더워. 나는 왜 이렇게 탐나 있어? 왜 이렇게 얼굴 엄청 타네요.
<laughs> 맞아.
한쪽 팔만 타잖아요.
예, 예, 타, 타, 타.
<laughs> 근데 에어컨을 빵빵하게 틀어놓으면 뒤에는 애들 다 칸막이 쳐놨죠.
아, 네.
옆에 창에다가. 그러니까 바람이 엄청 세게 오니까. 근데 애들 차 타면 또 바로 잠들잖아요.
음, 맞아요.
이렇게 자다가 에어컨 바로 맞으니까 바로 냉방병 걸리는 거예요.
아,
그 다음에 이제 목욕한 다음에
목욕.
맞아, 맞아.
더우니까 뭐 뜨거운 물로 아니더라도 약간 서늘하게 하죠.
예. 예.
서늘하게 해서.
마지막에 약간 그 시원한 물로 이제 하고 나서
네.
뭔가 이렇게, 아니, 약간 미지근하게 하다가 마지막에는 약간 시원하다, 이야.
밖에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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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맞아.
이렇게 하잖아요. 그거 뭔가 이렇게 너 이렇게 시원하지?
맞아, 맞아요.
이러면서 내가 해줬다? 이런 거 약간.
그리고 이제 내보내면 딱
예.
밖에 또 에어컨.
나가면 시원하니까 애들
어,
시원하지?
에어컨 바로 앞에 서가지고 완전 발가벗고 아 시원해 이제 이러면 바로.
맞아.
기저귀도 안 찰라고 그래. 그 알아. 그 어린애도 좀 와.
시원하니까. 그럼요.
난 너무 시원해. 그거 알잖아요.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어.
그럼요.
샤워하고 나왔을 때 뭔가 아, 이게 시원하잖아요.
맞아요.
목욕 직후에 감기 걸릴 수 있으니까 잘 말리고 머리도 잘 말리고 얇게 옷은 입혀서
아, 아, 안에서 그러면 다 이렇게 정비를 하고.
하고 나오는 게 좋죠.
아, 근데 그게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일단 빨리 벌컥 열고 나가고 싶어 해가지고.
그럼요. 네.
그리고 머리 말리는 것도 조금 얘기하지만 딸아이들 같은 경우 머리가 좀 길잖아요.
네, 맞아.
네, 오래 걸리죠.
이게 드라이기로 뜨거운 걸로 말려야 되는데 이게 땀을 또 목욕했는데 또 목욕을 해야 될 것 같고 또 차자니 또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게.
오, 맞아. 맞아, 맞아.
그냥 수건으로 하다니 아 머리 아프다 이러고 아우 나 어떡해.
겨울만큼은 아니지만
네.
네,
그래도 어쨌든 여름에도 어느 정도는 이제 대충 말리고, 근데 완벽하게 건조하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맞아.
네.
그 헤어드라이기 때문에 땀 흘리고 할 수 있으니까
네, 또 땀 흘리고, 예.
5분 전에 샤워했는데 이마에서 땀이 이렇게 나더라고.
<laughs> 맞아요.
나 왜 이렇게 땀이 많으냐 했더니 아, 내 드라이기였구나.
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만, 그러니까 너 아예 완전 축축하게
아,
네.
그 상태만 아니면은 여름은 어느 정도 괜찮아요.
여름은
대신 에어컨 앞에만 바로
음,
예, 예, 예.
바로 서 있지 않게 그것만 해주시면 될 것
네.
네네, 목욕했을 때
같아요.
네.
이후에도 네.
그리고 음식 주의할 것들.
음식. 음식이 왜?
왜냐하면 너무 그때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 찬 거를 찾거든요.
예.
아, 네네.
찬 걸 찾는데 말씀드렸죠. 찬 거를 원하는 건 여기서 혓바닥에서 원하지만 그거를 받아들여서 처리해야 될
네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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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건 정작 얘잖아요.
네네네.
예.
얘가 무리가 가니까.
아.
그래서 보통 여름 감기는 설사나 복통이나 이런 걸 동반하는 경우가 많죠.
네. 음.
아,
엄마 배가 싸해.
어,
배탈 난 것처럼.
그렇죠.
그렇죠.
이제 장염인가? 이제 근데 딱히 장염은 아닌데 그냥 배앓이 이런 경우가 많아서
아,
음.
음식들, 특히나 또 여름 음식은 또 잘 상하잖아요.
네,
이제 그런 것들도 중요하고
그쵸, 그쵸.
아.
너무 찬 거 많이 먹지 않게 그런 것도 중요하겠죠.
아,
감기 예방법은.
지난번에 말씀하신 거 다시 한번 조금 우리가 다시 상기를 해보면, 그럼 애들이 아이스크림을 또 안 먹을 수가 없으니까 먹고 나면 미지근한 물
네.
그래서
네.
한 컵 마실 수 있게
조금이라도 하면 이
네, 네, 네.
좀 달래게끔.
안에서 온도가 중화가 되게끔
아, 그런
아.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중요하겠죠.
것, 네, 네.
근데 사실 어른들도 입맛이 없는데 애들이라고 뭐 애들이 뭐 냉면 국물을 이렇게 마시겠어요?
네. 아니죠. 그러니까요.
그것도 아니잖아요, 사실.
그쵸. 먹일 게 없어요, 여름에.
먹게.
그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생맥산이라는 한방
아,
어,
처방이 있어요.
네네.
응,
원래는 이제 한약인데 그걸 조금 연하게
네.
어,
달여서 이제 차처럼 만든 건데, 그 제가 보통 뭐라고 설명드리냐면 이제 한방 이온 음료.
어.
오, 예, 음,
그러니까 갈증을 좀 줄여주고 그다음 몸에 진액을 보충해주는 거라서 이제 그런 것들도 이제 여름을 날 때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또 시원하게,
근데 그런 걸 어디서 구매를 할 수 있어요?
보통은 이제 뭐 한의원에서도
음,
아, 네.
처방을 받을 수 있고, 아니면 이제 건강기능식품처럼 음료로 이렇게
아,
아, 음.
나와 있는 것들도 있어서 보통 이제 아들 막 콜라, 주스 아니면
아,
맞아. 어린이 음료도 엄청
슬러시 뭐 이런 거 찾잖아요.
아,
그렇죠.
달잖아요.
아,
이제 그런 걸 먹이느니
네.
아, 또 돈, 아.
이제 생맥산을 먹으면 훨씬 더 더위를 이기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죠.
하, 아는데 먹어야 말이죠.
아, 저는 사실 저희 아이가 완전히 그 병원에 가가지고 그 구내염 걸려가지고 이제 체력적으로 좀 떨어지니까 한 채 이렇게 먹였어요.
진짜. 네. 네, 네. 네, 네. 아, 아, 그랬어요?
지금 먹이고 있어요. 근데 저희 아이는 한약 이걸 좋아해요.
아이고, 뭘 아는구나.
그 씀을 좋아하더라고요.
네.
뭔가 이렇게 쌉쌀한 그 쌍화차 같은 그 그냥 맛을 아이가 굉장히 좋아해요.
아우, 예.
이거 나도 못 먹겠는데를 쭉쭉 빨고 있어요.
어. 아, 정말. 또 몸에 좋은 건 다 아는군요.
<laughs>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제 그 병원에 갔는데 그 오미자, 빨간 그 오미자 차 맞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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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약간
네네네네네.
예, 예, 예.
달달하잖아요. 그랬더니 아이가 그걸 마시더라고요. 막상 집에서 오미자 차 하면 안 먹고 희한하게 어디 가면 그렇게 잘 마셔요.
오. 아, 맞아요. <laughs> 집에서는 안 마셔요.
근데 오미자 차를 먹으니까 집에서 이렇게 해주면 좋겠다.
그러니까.
이렇게 왜 그냥 음료수 이렇게 박아놓는 거 말고 엄마가 좀 타가지고 냉장고에 유리병 안에 넣어가지고 아이들 먹을 때도
맞아요. 어. 해주면 건강식으로
맞아요.
좋을 것 같아요.
건강도 챙기고 맛도 챙기고. 네.
네, 어쨌든 뭐 도움 주는 건 좋지만 너무 극단적으로 <laughs> 아이스팩 그냥 막 대고 이러지 말고 아이들 건강도 생각하시면서 수건도 덮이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그리고 전 요거 하나, 자가 운전하시는 분들 진짜 차 아빠들 덥다고 <laughs> 뒤에가 어떤 상황인지 모르고 너무 이거 진짜 공감일 거예요.
네, 네. 네. 아, 네, 네. 맞아요. 네, 네.
엄마들도 마찬가지고 나는 더워 죽겠는데 아이들 카시트에서 그러니까 얇은 이렇게 덮을 수 있는 거 하나씩 꼭 갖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고, 여름에 너무 덥다고 또 나갈 데도 없고 힘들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것들 또 음료수 뭐 이런 것들 다 챙기셔가지고 조금 놀고 쉬고 조금 놀고 쉬고 너무 너무 또 지하 이런 데 또 갔다 오고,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네. 덮은 거 하나 놔두고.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렇게 하면 여름 또 금방 지나갑니다.
네.
네, 또 겨울이라고 또 이제 그때는 춥다고 또 난리예요.
춥다고.
<laughs> 네, 사실 <laughs> 저희 예전에 할아버지가 그러셨죠.
<laughs> 건조하다고. 네.
여름 더우니까 여름이지. <laughs> 쿨하게 생각하시고 건강하게 아이들 또 키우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다음 또 업로드 때 또 찾아뵐게요. 여러분들 여름 건강하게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업로드 때 뵐게요. 안녕.
네, 그럼 이제 그 이제 여름 감기는 이제 뭐 이렇게 온도가 급격히 차이 나지 않게끔 해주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아까 또 뭐 말씀하셨죠?
네, 네. 네. 어떤 거?
아니, 여름 감기 걸릴 수 있는 <laughs> 다시 하자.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아, 세 가지 얘기했잖아. 목욕 있었잖아, 목욕.
카시트, 카시트. 목욕 카시트.
그 목욕 가실 때 되게 많이 얘기했는데 왜 하나도 기억 안 나? 딴 데 갔다 왔어. 너 그럴 거야? 나 방송 나 죽일 거야?